전 지금 BTS 아리역에 왔어요. 나 원래 오늘 그 사이암에서 그 사이암 푸시기 하려고 했는데 친구한테 갑자기 연락이 와서 얼굴을 보자는 거예요. 오늘밖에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뭐 잠깐 보기로 했는데 아리역, 아리역에서도 일을 하나 봐요. 아리로 오라고 다섯 시 반까지 잠깐 보자 그래서 지금 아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막 도착했고 친구는 다섯 시 반에 보기로 지금 이야기가 된 상황이거든요. 이 친구는 이번에 처음 만나는 친구예요. 어, 저도 잘 몰라요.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그냥 얼굴만, 어, 프로필 사진에 있는 얼굴만 알아요. 저는 좀 연락을 해볼게요. 도착했다고. 아, 어디 가서 기다려, 들어가서 기다려야 되겠네. 너무 더운데? 왜 연락이 없네? 주변에 뭐가 없어요. 여기 <laughs> 보여드리면 진짜 여기는 현지에서 현지인들이 일하고 이러는 데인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평소 알고 있는 관광지의 태국 모습이랑은 완전 다르거든요. 과연 어떤 친구가 올지 두근두근 됩니다. 사람들이 <laughs> 많이 쳐다봐요. 여기 외국인이 잘 없는 데인가? 지금 오는 친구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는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입니다. 정체를 모르겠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 오면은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맞나 보네. 어디에 앉았고 무슨 옷 입었는지 아 보고 <laughs> 이사 가면 도망가라고. 그치, 그럴 수 있지. 우리가 새로운 사람 만날 때 약간 거부감 가지듯이 똑같은 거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아. 아, 친구가 방송을 끄고 보자 그래서 우선 방송을 잠깐 끄고 갈게요. 아, 네. 친구는 지금 갔어요. 그러니까 목소리만 나와, 나올 수 있냐고 물었는데 그것도 부끄럽다고 방송을 끄고 이야기를 하, 방송 끄, 끄고 이야기하자 그러다가 아니, 아니면 아 그냥 목소리만 나오면 안 돼 그랬더니 너 방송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 이래서 저는 방송 껐습니다. 죄송해요. 사암역에서 내려서 사암 부식이 이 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베 만난 친구 이름은 리우인데, 리우예요, 리우. 그냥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쁘네. 아, 제가 볼 때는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뻤어요. 사진은 사실 조금 이제 나이가 좀 있어 보이게 나왔거든요. 아, 실제로 이십 대 후반인가 삼십 대 초반인가 하는 친구니까 그냥 실물로 봤을 때는 그거보다 더 어려 보이네요. 실물 더 예쁘고. 그리고 이제 한 삼십 분 이야기하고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내일 이제 송크란 그 홀리데이여서 고향에 할머니가, 할머니, 할아버지, 조부모님이랑 이제 사촌들을 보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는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고, 그 친구도 일곱 시 반에 친구 만나기로 해가지고 친구 만나러 가고, 저도 원래 일곱 시 약속이어서 나왔습니다. 태국, 태국 밴드가 연주를 하는데 전광판에 한국 여자 아이들이 나오네. 좀 인기 있는 그룹인가 봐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구경하고 있어요. 아까 그 친구가 얼마나 웃겼냐면 나보고 방송 끄고 오라 했잖아. 껐다 그랬더니 보여달래. 껐는지 확인한다고. 호홍형이 발 까졌어요. 예. 신발을 새 거를 신었더니 뒤꿈치가 까졌어요. 많이 까지는 않고 살짝 이제 빨개져서 밴드를 붙이고 걷는데, 태국 밴드가 되게 편리하고 좋은데 잘 벗겨지네. <laughs> 엊그제랑 다르게 사람이 많네. 사람도 많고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꾸미고 온 사람이 많아? 방금 보셨죠? 오른쪽에 지나가시는 여자분 엄청 힘주고 왔어. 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한국 사람도 별로 없고 한국 사람 많으면 불편해. 확실히 오늘 사람이 많아. 저번에, <laughs> 저번에 왔을 때보다 사람이 많네. 그리고 다들 힘주고 왔어. <laughs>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마구잡이 총잡이님 열혈팬 감사합니다. 첫, 첫 열혈이시네. 첫 열혈. 제, 어, 얼마 용량이 안 남은 <laughs> 제 뇌에다가 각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만 원짜리 리액션을 드렸습니다. 삼만 원짜리. 확실히 이제 연휴가 이제 다가오니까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내일까지면 연휴라 사람들이 많아요. 저번 월요일에 왔을 때보다 훨씬 많아. 확실히 사람이 많아졌어요. 여기가 이제 우리 한국으로 치면 <clears throat> 서울대학교가 바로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그 대학생 친구들이 학교 끝나고 많이 놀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색 치마에 하얀색 셔츠 입은 그 여자 친구분들 있죠? 그분들이 다 이게 대학생이에요. 고등학생이 아니라. 여긴 교복, 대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교복이 똑같이 생겨서 그 디테일만 다르고, 그래서 외국인들 잘 못, 못 알아본다 하더라고요. 봐도 어, 이분 뭔가 있어 보이는데 전문적인 포스가 느껴지네. 오늘 보면은 <laughs> 이렇게 힘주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laughs> 다들 힘주고 왔어. 아, 나는 여기가 참 좋은 것 같아. <laughs> 한국 사람 별로 없고. 이게 웃긴 게 바로 길 건너편에 시암파라곤인데 거기는 한국 사람이 빠글빠글하고 여기는 <laughs> 한국 사람이 하나도 없어. 저도 오늘 힘 좀 줬죠? <laughs> 저야 항상 힘주고 나옵니다. 제 오늘 착장을 보여드리면 이러고 나왔어요.
근데 확실히 이쪽에 <laughs> 젊은 엠지 세대들이 엄청 많네. 특히나 여자들이. 여기 버블티 맛있어요. 와, 나 말고도 들고 다니는 사람 오늘은 좀 보이네. <laughs> 저번에는 진짜 보기 힘들었는데. 어, 인터뷰할 만한 친구가 하나 발견됐다. 이렇게 도, 갔다가 돌아오면서 한번 인터뷰 해달라고 인터뷰를 해봐야 되겠어요. Hi, I'm Eras from Korea. I think you're too so shy. Could you please say hi, my viewers? 안녕하세요. What's your name? Huh? 조아포? What's your name? Huh? Annie. Okay. Have a good day. Bye bye. 아, 저 노란머리 친구 진짜 예쁘다. 이름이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겠어. <laughs> 웃는 게 너무 예쁜데? 저희 태국 사람들 참 착해요. 그죠? 잘 받아줘. 다음에 인터뷰를 조금 더 길게 해봐야 되겠어요. 아, 처음이라 너무 긴장했어. 처음으로 인터뷰 성공했습니다. <laughs> 와, 저 친구 스타일 좋다. 어, 옷 잘 입는다. 과하지도 않으면서 아, 나 옷 좀 입을 줄 알아 하는 딱 그런 옷, 그런 느낌. Hi. 그치. 내가 얘기했지. 오늘 시험 때려 부신다고. 나랑 눈 맞췄어, 쟤. 강제로 내 인사를 받아야 돼. 마주치면, 눈 마주치면. 응? 시험 때려 부시면 나 눈 마주치면, 눈 마주치면 강제 인사 들어가는 거야, 오늘. 아, 어? 그래도 오늘 삼 일째 방송이다 보니까 <laughs> 방송하는 게 그래도 첫날보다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그나마 첫날보다 조금 <laughs> 여유가 생겼다 그러나? 자, <laughs> 예, 요거 꽂아서 이렇게 주는구나. Hi, I'm my name is Eras from Korea. Uh, could you please say hi? Is it okay? Uh, what's your name?
เออปุยฝ้ายปุยฝ้าย
Point five. Ah, how old are you? Sorry. Hmm.
So twenty.
Twenty? Twenty-two, twenty. Twenty? Ah, why you so here alone? I saw you uh five minutes ago. You alone <laughs> here? You still here there.
아, 아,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ave a good day, bye bye. 인터뷰 하고 싶어서 했, 했는데 <laughs> 되게 키도 크고 예쁜데 영어를 하나도 못하네. <laughs> 영어를 못하네. <laughs> 영어를 못하네, 영어를. 아, 아쉽네. 반응도 좋, 좋았는데. <laughs> 태국어 배울까요? 그러다 전 세계에 있는 이백십 개국의 언어를 배우게 생겼어요. <laughs> 아, 태국어는 근데 진짜 배워보고 싶어. 나중에 태국에서 좀 은퇴하고 태국에서 좀 살고 싶어서 태국어는 좀 배워야 되겠어요, 확실히. 근데 좀 머뭇머뭇거리길래 번역기를 <laughs> 꺼낼까? <coughs> 순간 아, 이거 번역기를 꺼내서 얘기를 더 할까 하다가 아, 그거는 좀 오바 같고 해서 그냥 빠졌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서 있길래 녹색 옷 입은 친구가 검은 옷 입이 찍어주는 줄 알았더니 검은 옷 입은 친구가 찍사였어. 포즈는 <laughs> 검은 옷이 취하고 있어. 나 녹색 옷이 찍어주는 줄 알았는데 <laughs> 찍사는 검은 옷이었어. 아, 야경 이쁘다. 저 커플들은 몇 시간째 저기서 저러고 있네. 안 더운가 봐. <laughs> 아, 물론 여자친구가 시원하게 입긴 했지만 그래도 바지가 긴 바지인데 <laughs> 더울 텐데. 역시 현지인이라 이건가? 아니, 아까 만난 리우랑도 스벅에서 커피 마시는데 <laughs> 나는 커피 먹는 내내 더웠는데 리우는 춥다는 거야. <laughs> 역시 현지인은 다른 건가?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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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want 솜땀? Yeah, one chicken. 그리고 요리 구운 닭하고 쏨땀이라고 해서 태국의, 태국식 우리로 치면 김치 샐러드 같은 거 다 왔고요. 내일 볼게요.